눈물이 날 것 같아?
응, 찝찝. 나는 나도 안
엄마 안아주지. 왜 기분이 안 좋았어? 우리 애가 진짜 괜찮은지 그 괜찮다는 얘기 듣고 싶은 마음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쨌든 상담을 시작을 했습니다.
자, 여기 요렇게 싹 발라서 여기 지금 사실 여기도 좀 남아 있잖아. 요것도 이렇게 싹 해가지고 태리야 일단 이거 먹어. 아빠 팔이 안 닿는다.
태리 먹어.
나 학교 가기 싫어.
어, <laughs> 그래?
어, 우리 태리는 진짜 학교 가기 싫어. 맞아.
레퍼토리
태리야, 엄마가 엄마 어렸을 때 얘기해줄까?
응.
엄마 어렸을 때 너무너무 학교가 가기 싫어서 엄마는 학교를 안 갔어. 그랬더니
응.
이렇게 됐어.
어떻게 된지 알아? 이렇게 됐어.
뭐라고?
경찰이 잡아갔어.
왜?
학교를 가야 될 땐 가야 돼. 가기 싫어도. 이모 삼촌도 다 가기 싫었어. 근데 하기 싫어도 해야 되는 게 있어. 태리야, 왜 학교가 가기 싫은지 얘기 나눠봐.
왜냐면 저 학교 가기 원래 싫은데요. 저는 옛날 나이 가고 싶었어요.
옛날엔 왜 가고 싶었어요?
왜냐면은 학교 너무 재밌어서.
음. 음. 지금은 재미가 없어요?
왜냐면 네. 근데 엄마가 엘리만 사랑하는 건 줄 알고 깜짝 놀라서 학교 가기 원래 싫은 거예요.
음. 아, 그래요? 근데 엄마가 집에서 엘리랑 있지 않아요? 엄마는 일하러 가요? 그러면은 엄마가 맨날 학교 데려다주고 데리러 가고 하면 어때요?
아, 그거 알아. <laughs> 네.
그러면 갈 수 있어요? 엄마가.
엄마랑 노는 게 재밌고 엘리도 노는 게 재밌고 아빠랑 노는 게 재밌고.
그러면 공부는 싫고 놀기만 하고 싶어요? 그러면 돈을 어떻게 벌어요?
너무 급하게 나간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태리야, 너도 돈 벌어서 엄마 고기 사준다며.
저번에?
나 공부할 거야. 하기 싫어도 하는 거야.
아, 우와, 우리 태리는 정말 똑똑하다. 하기 싫어도 하는 걸 알고 있구나.
근데 선생님 옆에서 도와줘.
그래, 선생님이 다 도와줄 거야. 걱정하지 마, 태리야. 우리 어른들은 너희들을 도와주려고 옆에 있는 거고 최선을 다해서 도울 거야.
해도 돼.
그리고 태리가 노력하고 있잖아. 엄마는 알고 있거든. 눈물이 날 것 같아?
응.
왜 갑자기?
그래서 찝찝 마.
어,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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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좀 마, 끄지 마.
응.
끄지 마. 오늘 학교 잘 다녀왔어요? 안 울었어요? 어땠는지 말해줄 수 있어요? 어? 누구세요?
나는 너무.
안 찍어요? 안 찍으면 엄마만 찍을게. 까꿍. 아, 저희 남편이 지금 어금니를 발치해가지고 썩었대요.
음.
그래서 어, 임플란트를 네, 해야 된대요.
부끄럽, 부끄러워. 아까 나 부, 임플란트 했어, 나. 나 이제 임플란트 한 남자야.
음, 그래서 사실 오늘은 임플란트가 주제가 아니고요. 이제 우리 태리, 태리의 근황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어, 태리는 저희 이제 남편과 저랑도 좀 잘 키우고 싶은 마음에 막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고 뭐 중간에 다투기도 좀 하고 근데 이제 그런 과정들이 누구나 겪는 거긴 하지만 저는 좀 이제 좀 세게 왔죠. 왜냐면 태리 자체가 어, 무던하고 막 이렇게 편안하게 크는 아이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아기 때부터.
음, 누구랑 비슷한 것 같아.
예? 아, 누구랑 비슷하다고? <laughs> 아, 근데 진짜, 어, 그래서 키우면서 사실은, 아, 뭐 이렇게 고민도 많았고, 너무 힘든 부분도 많았고, 예, 그래서 예민한 아이가 뭐 어떻게 키운다 뭐 이런 책들도 사실 좀 제가 많이 봐가면서 고민을 하긴 하는데, 우선 태리 같은 경우는 어, 엘리가 태어나면서 조금 더 그 예민함이 좀 더 많이 증폭이 돼서.
섬세, 섬세한 아이란 얘기야. 음.
엘리 싫어?
응.
엄마 아빠랑 너랑만 살아? 엘리 없이?
응.
그럼 엘리 아침마다 보고 싶으면 어떡해?
싫어.
어.
나도 안 하죠.
엄마 안아주지.
어, 안아주지, 엄마 안아주지, 일로.
일로 일로 엄마 안아줄게. 일로 엄마 안아, 당연히 안아주지, 우리 내 새끼. 어, 진짜. 집이 맨날 한 명씩 다 이렇게 한 번씩 돌아가면서. 아, 근데 최근에는 제일 먼 문제는 이제 학교를 안 간다.
음, 뭐, 음, 점심 먹기 싫다.
다양한 이유를 들어서 학교를 안 가겠다. 예, 뭐 밥 먹기 싫다, 뭐 영어 하기 싫다, 엄마가 보고 싶다. 모든 이유를 다 갖다 붙이면서 학교를 가기 싫다고 하는데 매일 울고 학교를 안 간다 그러니까 이제 사실 저도 너무 스트레스가 많았고, 그리고 이제 그 기질 자체가 지금 아마 이런 기질인 것 같아요. 예를 들면 꼭 같은 컵에 초록색 빨대에 꼭 먹어야 되는 그런 것들이나,
그러니까 본인이 생각하는 걸 그대로 해야 돼. 음.
네, 그리고 본인이 실수한 거에 대해서 용납하지 못하는 것들. 그러니까 본인이 예를 들어서 컵을 가지고 엄마한테 주려고 딱 하다 자기가 쏟았어요. 그러면은 엄마 때문에, 그러니까 책임을 전가하죠, 저한테. 뭐 그런 것도 있었고, 그리고 또 오랫동안 봐주셨던, 제가 이제 라디오도 하고 바쁘기 때문에 봐주셨던 이모님이 계셨어요. 근데 중국에 가시는 바람에, 그리고 또 엘리가 태어나면서 굉장히 어, 힘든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내 자식이 누군가에게 피해를 준다거나 아니면 욕을 먹는 행동을 한다 이러면 또 제가 그게 싫더라고요. 그래서 그 상담을 시작을 했는데 이제 어, 한번 딱 만나서 뭐 그날 다 해결이 돼서 뭐 어떻게 된다, 뭐 얘는 어떤 아이다라고 결론이 나는 건 아니고, 일단 뭐 만나보고 제가 좀 이제 상담을 얘기를 나눈 결과 태리가 좀 반전이었어요.
또,
그렇게 예민한 아이는 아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 이게 반전이에요. 엄마가 내 아이를 보는 것도 맞지만 상담하시는 전문가분들은 얼마나 수많은 아이들을 보겠어요. 그래서 사실 우리가 만나서 상담하는 이유는 우리 아이가 진짜 괜찮은지, 괜찮다는 얘기 듣고 싶은 마음이잖아요. 근데 오히려 너무 예민하지 않다, 그, 그 정도는 아니다라는 얘기를 듣고 어, 좀 다행이다라고 생각을 했었고, 이제 지금 두 번째 그 심리검사, 적성검사까지 하고 왔고, 근데 이제 결론적으로 되게 중요한 팁을 알려주셨어요. 선생님이 가장 중요하게 말씀하셨던 것 중에 하나가 일주일에 다섯 번 정도를 삼십 분씩 타이트하게 딱 둘이서만 놀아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이가 어느 순간 머릿속에 엄마랑 나랑 놀아줬던 게 강하게 자리를 잡으면 그 다음에 아, 엄마도 이제 쉬어야 돼, 그런 제한을 좀 두는 것도 중요하다. 그러니까 우리가 막 어떻게든 애한테 잘해주려고 하다 보면 막 한 삼십 분, 한 시간 흐르다 보면 아우 그만 좀 해! 이제 어쩔 수 없이 나오는 거잖아요. 저 역시도 아무리 뭐 제가 무슨 뭐 육아 막 보살 육아 한다고 하지만 저도 진짜 욱해가지고 나올 때가 한두 번이에요. 정말. 근데 우리가 거기까지 나오기까지 진짜 많이 참잖아요. 안 참는 엄마들이 어딨어요. 그쵸? 그래서 그 선생님이 알려주신 이 팁이 너무 좋았던 것 같고, 얘기를 하다 보니까 혼자 계속 말했네.
음, 또 오늘, 오늘 안녕하세요, 문재완입니다.
<laughs> 말 좀 해. 어.
<laughs>
예, 그래서 선생님이 좀 알려주신 팁을 통해서 이제 태리랑 좀 더 가까이 지내면서 이건 되고 안 되고 좀 조근조근 설명을 해주는 편이에요. 이제 조금 말을 알아듣기 시작했고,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건 항상 똑같이 갑자기 같은 게 됐다가 안 됐다 그러면 아이가 이제 혼란스러울 수 있으니까 항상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 학교를 매일 안 간다고 하니까 학교 안 간다고 할 땐 제가 같은 얘기를 합니다. 어른들은 일을 하러 가야 되고 아이들은 공부를 해야 되고, 그리고 네가 학교를 안 가면 엄마는 경찰이 잡아가고. 그래서 엄마 경찰이 엄마 잡아가면 어떻게 돼? 그러면 경찰이 엄마 잡아가면 태리는 엄마를 못 본다. 어 그럼 갈래 라고 하면서 또 조금 있다가 엄마 나 학교 가기 싫어. 똑같이 얘기를 합니다. 근데 어쨌든 제가 이제 태리한테도 얘기를 하는 건 가, 엄마가 처음에 이제 공감을 해주다, 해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태리야 엄마도 너무 학교 가기 싫었어. 엄마 네 나이 때 맨날 울었어. 그러면 엄마도 울었어? 이렇게 물어봐요. 그래서 어 엄마도 진짜 학교 가기 싫었어 태리야. 너도 학교 가기 싫지? 어떡하니? 그냥 이걸로 이제 계속 반복을 합니다. 근데 계속해요. 오 분마다. 근데 이제 어쨌든 학교에서 또 담임 선생님을 잘 만나서 정말 많이 도와주시고 태리가 좀 적응할 수 있게, 그래서 영어 그 영어 쓰는 거 뭐 이런 것도 하지 말라고, 밥 먹기 싫어 태리야 절대 밥 먹지 마, 절대 영어 쓰지 마, 무조건 놀아야 돼, 막 이렇게 약속을 하자 그러면 하라 그러면 또 왜 하지 말라 그러면 하고 싶고 하라 그러면 하기 싫고 막 약간 이런 심리가 있더라고 태리가. 그래서 절대 하지 마 그러면 해요. 약간 이런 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요즘 이제 이런 과정들을 겪고 있습니다. 자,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아마 똑같은 고민을 하실 것 같아요. 내 아이가 너무 유별나게 예민한 건 아닌가? 특출나게 얘가 문제가 있는 건 아닌가? 근데 우리 아이들이 생각보다 그렇게 문제가 있는 것 같진 않아요. 우리 아이들이 커가는 과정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제가 일단 항상 엄마들 우리 아이를 믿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태리에 대한 일단 믿음을 가지고 아이가 잘할 수 있도록. 근데 그 시기에 무난하게 지나가는 아이들도 너무 많겠지만 조금씩 아프고 좌절도 경험하고 엄마랑 좀 대결도 하고. 근데 일단 태리 성향 자체가 굉장히 자존심이 세고 고집도 있고 지는 거 싫어하고 성공할 수 있는 어떤 성향이 많다 그래서 내심도 <laughs> 이긴 한데, 근데 그런 성향 아이들이 좀 본인이 너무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저는 태리를 믿고 잘, 예, 좋아질 거란 생각이 들면서, 아 근데 그 말씀은 하셨어요. 태리가 이제 알려져 있잖아요. 유튜브도 하고 방송도 하고. 근데 어느 순간 노출되는 거를 딱 멈춰야 되는 시기가 있다. 아이들끼리 서로 그걸 인지할 때쯤 그 전에는 이제 멈춰야 된다라는 그 선생님께서 말씀을 해주셔서 그 시기를 저희도 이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카메라 가끔 들이대면 찍는 거 싫다고 하면 저희도 안 찍으려고 해요. 왜냐면 이제 아이도 어떤 자기 자아가 형성되어 있고 본인이 싫다라는 거에 대한 의견을 표시하는데 계속 억지로 할 수는 없는 거니까 그래서 어느 순간 우리 태리가 여러분 <laughs> 못 보실 날이 곧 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음, 어, 그래 우리 남편 보면서 태리를 마음껏 <laughs> 상상하시고, 그래서 어, 우리 태리랑 함께 할 수 있는 시간까지 즐겁게 우리 유튜브를 잘 찍어 볼 거고요.
내가, 내가 있잖아. 어.
그리고 태리를 어, 그래도 이제 여러분들이 만나시면 그렇게 막 아, 태리 이렇게 안 해주시더라고요. 물어보시고 아, 그래도 돼요? 저한테 많이 여쭤봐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조심스럽게 다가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감사해요. 그냥 진짜 아이 키우고 가정을 이렇게 잘 꾸려나간 어떤 또 주부로서 우리 여러분들이 그렇게 친근하게 다가와 주신 게 너무 감사하고, 그렇기 때문에 늘 이렇게 밝은 모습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릴 테니까 편안하게 다가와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뭐 태리에 대한 이런저런 얘기를 해봤는데 오빠는 할 말 있어?
오케이.
태리에 관해서?
태리? 그러니까 사실 상담을 한 것도 이제 우리가 부족, 부모로서 우리도 처음이잖아.
음.
아무래도 전문가 분한테 선생님께서 이제 또 태리를 바라봤을 때 그런 시각도 듣고 싶었고.
음. 음.
근데 뭐 태리는 너무 밝고 잘 자라는 아이인 것 같고, 음, 음, 우리들의 첫사랑이잖아.
맞아, 맞아. 사랑을 많이 받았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네네네.
하지만 그래도 이왕이면 조금 더 잘 자랐으면 하는 마음에 어, 우리가 뭔가 이렇게 조언을 들은 거고, 음, 내가 볼 때는 뭐,
음. 그래, 맞아. 음. 음. 태리는 약간 리더십이 있대요. 이렇게 말씀드리면 정확할 것 같아요. 그냥 저예요. <laughs> 여기까지.
테리는, 음,
자, 여기까지예요. 자, 밉지않은 관종언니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필수. 고고 띵. <laughs> 음, 콧물 너무 많다.
엘리야, 너 공 좋아하는 것 같아, 언니 생각에는. 음, 엄마가 아니라 봤지. 엘리랑 봐줘요, 엄마.
음, 태리가 엄청 잘 놀아줬지.
아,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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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카메라 만지고 싶어.
언니, 그러면 밥주가 아니면
언니가 밥 주니까 밥 먹어, 엘리야. 언니가 이렇게 먹여주려고 기다리잖아, 엘리야.
그럼 조금만 줄까, 언니가?
음, 조금만 줘.
엄청 조그마지? 너 이제 먹을래?
안 먹는데?
응.
먹어봐, 엘리야.
Let it go, let it go, I'm ready anymore. Let it go, let it go. Here goes the and no to the sky. Come on, every, every day.
와, 너무 잘했어, 태리야.
멀리 자를 거예요, 이모 삼촌들.
태리 미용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태리야, 머리 왜 무서워?
여기 보세요. 엄마, 더 무서울 것 같아.
자, 이제 자를 거예요. 태리는 짧은 게 좋아요? 긴 게 좋아요?
짧은 게요. 엘리? 엘리처럼 닮아요.
닮을 수밖에 없죠. 우린 가족이니까요. 길이를 보세요.
주세요.
바짝 짧게 자를 거예요. 과감하게 자릅니다. 짠! 어, 너무 짧게 잘랐다. 어떡하지? 아, 여기 똑바로 앉으세요. 똑바로 앉지 않으면 큰일 나요. 움직이면 안 돼.
가만히 있어, 태리야. 삐뚤삐뚤한 거 좀 정리하게.
웃어도 돼?
웃어도 되지? 봐봐. 자, 이제 거울 보고 이제 어떤지 물어봐.
예.
자,
예뻐요.
마음에 들어요?
네. 또 만나요.
<laughs>